2026년을 앞둔 지금 시니어 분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큰 돈 쓰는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하지? 사실 이 불안은 돈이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보다 내가 현재 어떤 상태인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더 크게 느껴집니다. 연금이 나오고 집도 있고 당장 굶을 걱정은 없는데도 마음 한편이 계속 불안한 이유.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노후 재정이 계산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후는 젊을 때처럼 어떻게든 벌면 되겠지라는 희망으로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한 번의 큰 지출, 한 번의 병원비, 한 번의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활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투자 정보가 아니라 복잡한 전망도 아니라 지금 내 노후가 어디에 서 있는지 차분히 확인하는 기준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연금, 의료비, 생활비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2026년을 앞둔 시니어라면 반드시 점검해야 할 현실적인 재정 구조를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연금은 나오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문제는 연금이 나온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 연금이 생활비의 몇 퍼센트를 얼마나 오래 책임져 주느냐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 세 가지를 모두 합쳐도 막상 계산해 보면 월 생활비의 절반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연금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막연한 안도감을 갖고 정확한 계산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후 재정에서 가장 위험한 순간은 돈이 없는 때가 아니라 괜찮을 거라고 착각하는 때입니다. 연금은 생활 전체를 책임지는 돈이 아니라 생활을 받쳐주는 뼈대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가 받는 연금은 내 생활비의 몇 퍼센트를 끝까지 책임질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숫자로 답할 수 있어야 비로소 준비가 시작됩니다. 노후에는 큰 돈 한 번보다 매달 들어오는 작은 돈이 훨씬 큰 힘이 됩니다. 기초연금, 작은 임대 수입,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기타 수입.
이런 돈들은 눈에 띄지는 않지만 병원비 한 달을 버텨주고 생활비 한 달을 지켜주는 중요한 버팀목이 됩니다. 노후 재정의 핵심은 얼마나 많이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예측 가능하냐입니다. 매달 들어오는 금액이 미리 정해져 있다는 것만으로도 시니어에게는 큰 심리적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해야 할 일은 연금 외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얼마나 되는지를 차분히 정리하는 것입니다. 노후 재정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변수는 투자 실패가 아닙니다. 대부분의 경우 예상하지 못한 의료비입니다. 입원 한 번, 검사 몇 개, 비급여 치료가 시작되면 몇 달 생활비가 한 번에 사라집니다. 문제는 이 지출이 미리 예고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보험은 충분한지, 현금으로 버틸 수 있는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지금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의료비는 준비하지 않으면 불안이 되고 준비하면 관리 가능한 지출이 됩니다. 노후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말 중 하나는 그때 가계부라도 써볼 걸입니다. 관리비, 공과금, 식비 하나하나는 작은 금액이지만 매달 반복되면 큰 부담이 됩니다. 생활비 구조를 한 번도 점검하지 않으면 불안은 막연해지고 돈은 어디서 새는지 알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생활비를 한 번만 정리해도 노후 재정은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조금만 더 일찍 점검했더라면. 노후 재정은 완벽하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할 수 있게 만들어두는 것입니다. 지금 점검하지 않으면 불안은 계속 커지고 결국 선택의 폭은 점점 줄어듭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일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첫째, 연금과 고정 수입을 숫자로 정리하기. 둘째, 의료비와 생활비 최소 기준선을 만들기. 셋째, 불안해질 때 꺼내볼 나만의 노후 점검표를 갖는 것. 이 세 가지만 해도 노후는 훨씬 선명해집니다. 노후 준비는 더 많이 버는 경쟁이 아닙니다. 불안을 줄이고 지금의 생활을 끝까지 지켜내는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는 답이 아니라 불안을 줄이는 기준표가 되길 바랍니다. 노후 준비는 혼자 고민할수록 불안이 커지기 쉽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시니어 삶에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이야기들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